야, 야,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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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너 총 제대로 안 쏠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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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은 금동이부터 풀 거야. 어? 아빠, 아, 어? 아빠가 쓰러져도 제일 아빠를 이렇게 세우려고 하느니 우리 금동이부터. 금동아, 얼른 나갔다 와. 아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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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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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다니 냄새가 나니까 이 새끼 들어가려고. 문 닫아. 어, 너네 아빠는 조용해. 어, 너네 아빠는 어? 아빠를 일으키려고 하는데 이 새끼야. 아이고, 해맑은 놈들. 해맑은 놈들 아주. 머리 브이자 이제 없어지겠다. 슬기 뭐야? 솥불 씹어? 제니 안녕? 다니야 좀만 있어, 좀만 있어. 응, 좀만 있어. 보라야, 신바, 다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어, 그만 뛰세요, 그만 뛰세요, 그만 뛰세요. 다시 쟁반 단다 너. 이리 와, 금동이 이리 와. 다 했어? 다 놀았어? 왜? 그거 여주야. 안 돼, 여주 따놨더니. 들어갈 거니? 다 했나 본데, 저는. 문 앞에서. 네 아들이다 저거. 아이고, 시끄러운 놈. 이리 와, 다 했으면. 아, 오늘 빨래 하는데 어제 비 와서 못 놀고 다시 또 헹궜는데 또 흐리네 날씨가. 아이, 들어가. 이제 그만 좀 뜯어라 이거. 아유 아유, 알았어 알았어. 그만 좀 뜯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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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귀여워 귀여워. 아이, 착해지. 그만 뛰어, 그만 뛰어, 그만 뛰어, 그만 뛰어, 그만 뛰어, 그만 뛰어. 보라 기다려, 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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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너 갔다 왔잖아. 순서 좀 지켜. 아유, 정신없어. 순서 좀 지켜. 그리고 보라, 너 기다려. 넌 그리고 갔다 왔잖아. 금동아, 밥 먹어.
깃털이 날라갔었구나. 깃털이 나, 아, 그걸 못 찍었네. 깃털이 날라가서 여기서 슬기가 막 꺼내려고 그러는데 제니가 낼름 물고 지 방에다 이렇게 지자리에다 갖다 놓네. 아, 재밌었는데. 뭐야 너? 왜 이렇게 외계인같이 생겼어? 응? 설아도 왔어? 주머, 주머니에 뭐 있는 건 알아가지고. 응? 자, 설아 엄마부터 간. 나도 간. 천둥이도 먹을래? 천둥이 여기서 나와서 잘, 야외에선 잘 안 먹잖아. 얘는 집밥만 먹어요. 야외에선 잘 안 먹어. 천둥이 먹어봐. 어? 먹네. 또 줘. 또 줘. 알았어. 또 줄게. 기다려봐. 또 줄게. 잠깐만. 자, 머리. 자, 설아. 똑바로 물어. 그렇지. 들어가서 먹어. 쪼무레기들도 줘야지. 아, 들어가. 아침 운동은 간단하게 해야 돼. 나도 일하느라 바빠. 얼른 얼른. 왜 오빠한테 들어가. 이리 와. 들어가. 빨리. 머리 들어가. 어. 설아. 설아 빨리. 설아 들어가. 너 또 언니한테 이 새끼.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얼른 들어오세요. 들어가세요. 얼른. 야. 빨리 와. 하나, 둘, 셋. 천둥아. 이 새끼 어디 갔어 또 이거. 야. 빨리 와. 들어와. 빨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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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니들 차례다. 니들 차례다. 니들 차례다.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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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마려워. 아이고. 얼른 가라 가라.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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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어. 아빠 하나 줘. 아빠 하나 주세요. 아, 알았어. 아빠가 그럼 당연히 하나 줘야지. 응? 얼른 물고 가. 물고 나가. 물고 나가. 어. 자, 나 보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보라도 하나 줘야 돼. 야, 너, 넌 강산이. 강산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아, 이게 봉다리에서 잘 안 나온다 이게. 봉투에 있는 게.
똥 마려서 나갔어, 제니는. 제니 다시 들어왔어? 어, 자, 보라. 강산이 어디 갔어? 슬기! 슬기가 똥 싸나? 야, 슬기 똥 싸네. 이 슬기 전혀 화장실이다. 강산이 이리 와. 강산아! 아이고, 떨어졌다. 저기 있잖아. 너, 너 발에 있잖아. 이게 바보야, 여기. 그래. 자, 이제 놀아, 놀아, 놀아. 간식만 찾아다니지 말고. 슬기 얼른 와. 슬기도 하나 먹어야지. 슬기 소리 들었어. 슬기 소리 들었어. 오줌 싸느라 뭐다. 슬기 얼른 와. 슬기 얼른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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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슬기 얼른 와. 슬기 슉. 그렇지. 이야. <laughs> 제니야, 개구리나 잡으러 가, 얼른 너. 가자, 개구리 잡으러 가자. 못 잡았어? 에이, 바보, 바보. 개구리가 큰 게 있었네. 응? 뭐가 있었어? 어, 있다. 제, 제니. 발 줘봐, 발 줘봐, 발 줘봐. 에이, 슬기 너가 와서 그래. 아이, 참나. 바보. 제니가 하나하나 그거 하고 있었는데, 그치, 제니야. 아, 이제 덮치기 같은 놈 저거. 어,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다, 그렇다. 제니 그렇다. 누나, 나도 한 번만 물어보자. 안 돼. 누나 한 번만 물어보자. <laughs> 제니는 착해요. 저렇게 물고 놀다가 놔줘. <laughs> 슬기, 슬기야, 슬기, 슬기, 너도 하나 찾아줄게. 이리 와봐, 슬기. 저러면 제니가 물고 있으니까 으르렁 대지도 못하겠고 <laughs> 요리조리 침 개개하게 흘리면서 우리 슬기. <laughs> 제니 귀에 침 묻은 거 봐라. 아, 이렇게 묻었다 아주 그냥. 어? 이렇게 묻었어. 그래 그래, 갔다 갔다 갔다. 응. 제니 잽싸게 잽싸게 가지고 들어가나 집에? 넌 집에 가지고 들어가면 백 퍼센트 잊어버려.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laughs> 들어갔어. 들어갔어. 제니? 제니 집에 들어가고 싶어. 아빠 얼른 문 열어줘. 어? 잊어버렸어? 아, 입에다 넣었다. 얘가 입에다가 아예, 아예 쑥 집어넣더라고. 보세요. 하나도 안 보이죠? 다리, 개구리 다리가. 근데 입에서 저렇게 나와. 백 퍼센트 잊어버려. 그다 놔두면 잊어버려야지 뭐. 이것들 봐, 이것들. <laughs> 제니 눈 좀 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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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이네? 아, 안 보이네. 제니, 제니 놀아, 놀아, 아주 놀아. 기다려. 기다려. 슬기 눈 좀 봐. 아이고, 이 강산이 눈 좀 봐. 슬기 눈 좀 봐. 어떡해, 어떡해. 슬기 눈, 어떡해. 강산이 눈, 슬기 먹어. 강산이 먹어. 보라 어딨니? 보라 이리 와. 보라도 이리 와. 빨리. 보라 이리 와. 보라도 이리 와. 보라도 하나 먹어야지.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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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보라 보라. 어? 아빠 왜 <laughs> 난 안 줘? <laughs> 슬기, 슬기 앉아, 앉아. 그렇지. 슬기 앉아, 앉아야지. 슬기 앉아야지. 얼른 발 앉아. 기다려야지. 앉아서 기다려야지. 얼른. 내가 앉아 있어서 이것들이 앉아. 아니 잠깐만, 눈에 뭐 묻었어. 이리 와, 앉아봐. 앉아보라고. 주머니 파는 거 봐. 이 새끼. 어딜, 어딜 아빠 주머니를, 어? 자, 보라. 앉아, 니들은, 니들은 앉아야 돼. 그렇지. 강산이 앉았어요. 슬기 앉아야지. 슬기 앉아야지. 슬기 앉아야지. <laughs> 자꾸 미는 거 봐. <laughs> 자, 강산이, 슬기. 보라 먹었잖아, 좀 전에. 자, 자, 이제, 이제 들어가자. 자, 이제 다니, 다니 누나, 아니, 다니 엄마. 어, 너, 네 엄마 나와야 돼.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가. 들어가. 얼른. 들어가. 너 개구리 놓쳤지? 봐봐. 난 너 그럴 줄 알았어. 어? 개구리 놓쳤잖아. 바보야. 어, 아빠 똥 마려. 똥도 못 싸고 나왔네. 자, 나가. 자, 다니. 슛. 잘 받아먹네. 슛. 그렇지. 슛. 그렇지. 주둥이 좀 봐라. 아이고, 지저분해라 이놈아. 개구리 잡느라고 못 먹었지? 어? 슛. 됐어. 들어가. 예? 제니! 들어와. 얼른 빨리 들어와.